SCP 이구사는 길거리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커피 자판기입니다. 조금 특이하게도 중앙부에 영문 쿼티 키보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간단한 정보를 띄울 수 있는 화면이 부착되어 있죠. 참고로 이 키보드 이외에 다른 입력 장치는 없기 때문에 돈을 넣고 음료를 주문하기 위해선 키보드를 두들겨 원하는 걸 써내야 합니다. 여기서 이 자판기의 에스씨피스러운 면모가 드러납니다. 물, 커피, 맥주, 탄산수와 같이 평범한 음료도 주문이 가능하고 그 이외에도 황산, 와이퍼액, 질소, 철, 유리 등의 물질까지 주문만 하면 십이 온스 종이컵에 완벽하게 담겨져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서 철과 유리 같은 고체를 주문할 경우 고열로 가열하여 액체 상태가 된 철과 유리가 배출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담은 종이컵은 그 어떤 손상도 없이 원형의 모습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고열의 액체뿐만이 아니라 강한 부식성 물질에도 끄떡이 없었죠. 그야말로 최강의 종이컵인데요. 이 사상 최강의 종이컵에 주문한 그 무엇이든 담아주는 커피 자판기. 당연히 SCP 재단 안에서 이 재미난 자판기를 두고 별일이 없진 않았겠죠. 먼저 재단 측이 이 자판기를 처음 기지에 들여왔을 때 비용 절감을 위해 격리실이 아닌 이 층 휴게실에 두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사건 이구사 다시 공일이 발생합니다. 이천오 년 팔월 이십일일 조셉 요원이 휴식 시간에 동료 요원과 함께 커피를 먹기 위해 SCP 이구사를 찾았습니다. 키보드로 커피를 주문하는 조셉 요원에게 동료 요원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냐며 조금 색다른 주문을 하자는 제안을 하는데요. 이에 조셉 요원은 조한컵이라는 음료를 주문하게 되고 곧 자판기에서 종이컵이 내려와 그 안에 정체불명의 액체가 가득 담기기 시작합니다. 그때 갑자기 조셉 요원이 땀을 뻘뻘 흘리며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다 쓰러져 버렸는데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재단 요원들이 의식을 잃은 조셉 요원을 양호실로 옮긴 후 해당 음료를 조사한 결과 그 안엔 조셉 요원의 혈액, 세포 조직과 다른 체액들이 섞인 채 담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조셉 요원은 다행히 사 주간의 휴식과 정맥 주사를 맞은 뒤 원래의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이번 사태로 크게 놀란 재단 측은 SCP 이구사의 주변에 보안인가 등급 삼 등급의 경비원 두 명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재단은 조한컵 사건으로 알게 된 자판기의 특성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요. 자판기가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액체를 가져오는 게 아니냐는 것이 주요 관심거리였죠. 그래서 커피 자판기에 SCP 공칠오의 분비물 한 컵을 주문합니다. SCP 공칠오는 그 무엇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고농도의 부식성 용액을 내뿜는 달팽이인데요. 그 위험성 때문에 건조 상태로 격리 중인 에스씨피였습니다. 달팽이 에스씨피와 커피 자판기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SCP 이구사는 성공적으로 달팽이의 고농도 부식성 용액을 종이컵에 배출했습니다. 종이컵은 조금도 손상되지 않은 채 그것을 담고 있었죠. 문제는 같은 시간 강력한 건조 환경을 유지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SCP 공칠오가 비활성에서 깨어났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커피 자판기가 SCP 공칠오를 깨운 것 같네요. 이후에도 실험은 계속되었습니다. 한 연구원은 금 한 컵을 요구했고 자판기는 녹은 금 한 컵을 뽑아내주었습니다. 다른 연구원은 밥물 한 컵을 요구했으나 자판기는 위잉거리는 소리와 함께 모니터에 범위 외라는 글자를 표시했었죠. 이와 같은 결과로 SCP 이구사는 요구한 액체를 가져오는데 거리상의 한계가 있고 다른 우주 또는 다른 차원까지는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게 아니냐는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어서 또 다른 연구원은 다이아몬드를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도 자판기는 위잉거리는 소리와 함께 범위 외라는 문구를 표시했는데요. 다이아몬드뿐만 아니라 액체로 변할 수 없는 모든 고체 물질에 대해 동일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실험은 방향을 조금 틀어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한 연구원이 내가 먹어본 것 중 최고의 음료를 요구하자 자판기는 콜라와 비슷해 보이는 액체를 배출해 주었는데요. 연구원은 그것이 총각 파티 때 먹었던 혼합 음료였음을 기억해내고 그것이 최고의 음료가 맞다고 반응했다 합니다. 이에 재단은 SCP 이구사가 주문을 해결하기 위해 사용자의 정신에서 정보를 수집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른 대상은 자판기에 완벽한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그러자 곧 무취의 연보라색 액체가 종이컵에 담겨져 나왔는데요. 사용자는 그것을 마시고 충격에 빠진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죄송하지만 지금 모든 게 다 실망이네요 라는 메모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네요. 재단은 아직도 그 액체가 무슨 성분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알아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다른 연구원은 자판기에 음악 한 컵을 주문했습니다. 그러자 맑고 거품이 낀 약간 알코올맛이 나는 음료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그걸 먹은 연구원은 리듬을 듣는 것이 아닌 느낀다는 표현을 하며 춤까지 췄다고 하네요. 이런 추상적인 개념에 대한 주문은 또 있었습니다. 기지에서 격리 실패로 인한 위기가 닥쳤을 당시 다수의 피해자가 SCP 이구사가 있는 휴게실에 대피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유일하게 다치지 않은 요원이 자판기에 적절한 의료 지식 한 컵이라는 음료를 주문해 마셨고 효과적으로 다른 요원들의 상처를 치료하며 대응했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기지가 다시 정상화가 된 후에 동일한 액체를 요구했을 시 같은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액체는 다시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위기 상황이었던 만큼 커피 자판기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비상조치를 한 게 아닐까 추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왈로우 박사가 자판기에 내 인생의 이야기라는 주문을 넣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자판기는 끈적거리고 불투명한 검은 액체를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무려 삼 분이나 격렬히 흔들린 끝에 액체가 분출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마신 스왈로우 박사는 모든 것이 기억났다며 홀로 사무실에 들어갔고 약 사십팔 시간 뒤 오백삼십팔 페이지의 자서전과 함께 돌아왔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요.